안녕하세요. 오늘은 헤딩 리프팅 훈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헤딩 리프팅은 기본적으로 이제 자세를 낮추고 낙하 지점을 찾아 볼을 헤딩을 하여 위로 띄우는 이제 훈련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헤딩 능력을 향상시키고 또 시합에 적용할 경우에는 수비 상황에서 공을 밑에서 위로 높게 멀리 클리어링 할 때 사용할 수도 있고, 또 공이 가슴 높이보다 높게 왔을 때 순간적으로 점프를 하면서 헤딩으로 살짝 터치하여 컨트롤하는 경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본 자세부터 훈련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본 자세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자세는 이제 그냥 뻣뻣하게 서 있는 것이 아닌 무릎을 살짝 낮추고 다리는 약간 벌린 상태에서 이제 헤딩으로 공을 위로 띄우는 느낌으로 실시를 해줍니다. 팔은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고 가볍게 들어 올린 상태로, 이 상태에서 실시를 하고, 이제 많이 실수를 하는 경우들이 여기서 헤딩이기 때문에 머리, 머리로만 이렇게 쳐올린다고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닌 시선은 볼을 주시하고 목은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시켜준 뒤 이 허리와 무릎 반동을 이용해서 리프팅을 해주도록 합니다. 목은 흔들리지 않고 헤딩할 때도 뭐 상황에 따라서는 목을 틀어서 방향을 바꾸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턱을 당기고 고정을 하고 하기 때문에 이것 역시 기본 자세는 무릎을 낮추고 자세를 낮춘 뒤 허리와 여기 다리, 무릎의 반동으로 이용해서 헤딩 리프팅을 실시해줍니다. 자, 훈련 방법 첫 번째는 헤딩을 통해서 헤딩 리프팅하고 catching, 연속적으로 하지 말고 정확하게 헤딩 리프팅 후 catching하는 것으로 훈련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연속적으로 자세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막 개수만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게 될 경우 자세가 무너지고 목이 막 흔들리면 정확한 자세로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연속적으로 많이 하기보다는 정확한 자세로 자세를 갖춘 뒤 정확한 임팩트 후 catching, catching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줍니다. 자, 이제 정확한 자세로 훈련이 됐으면 두 번째, 이제는 자세를 정확하게 하고 무릎 반동, 허리 반동을 강하게 하고 임팩트 때 강하게 임팩트하여 리프팅을 높게 실시해줍니다.
높게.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시합할 때 수비 상황에서 볼을 헤딩으로 clearing 해야 되는데 낮게 떨어지는 세컨 볼 찬스를 상대방에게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곳에서 멀리 길게 헤딩 clearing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해주도록 합니다. 이제 앞선 두 개의 훈련이 됐다면 마지막 세 번째는 헤딩으로 리프팅을 하는데 개수를 올려가며 실시합니다. 근데 처음부터 많이 하려고 실시를 하기보다는 한 개씩 점차 늘려가며 실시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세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씩 늘려가며 정확한 자세로 실시를 해주도록 합니다. 하나, 둘. 이때 몸은 항상 움직이며 낙하 지점을 찾을 수 있도록 해주고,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점차 개수를 늘려가며 실시해줍니다. 오늘은 헤딩 리프팅 훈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만약에 같이 운동할 짝이 있어서 공을 던져주고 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위에 달아져서 혼자서 헤딩 훈련을 할 수 있는 기구가 있다면 상관없겠지만 혼자서 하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볼을 위에 던져놓고 헤딩 리프팅을 함으로써 헤딩 능력을 길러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이 인 일 조로 할 경우 헤딩을 앞에 사람에게 전달해 주기 때문에 헤딩 패스나 이제 슈팅, 공격을 하는 상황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다면 이 헤딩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위로 들어 올리기 때문에 이제 상황으로 따졌을 때는 수비가 이제 순간적으로 헤딩을 clearing 하는 상황, 그럴 때 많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비수분들은 특히 더 많이 훈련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